안녕하세요, 스펜서입니다. NBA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피닉스 선즈의 켈리 우브레 주니어가 오른쪽 무릎 반월상 연골 파열로 시즌 아웃 되었습니다. 선즈는 이번 시즌 주전 5명이 다같이 뛴 경기가 9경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가 제로드 유토프랑 10일 계약하였습니다. 아이오와 대학 출신으로 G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예요. 어제 멤피스 그리즐리스랑 휴스턴 로켓츠의 경기가 있었죠. 자 모란트는 러셀 웨스트브룩이 여전히 사람들에게 존중받고 있지 않다고 얘기했습니다. 그가 하는 것들이 당연하다고 별거 아닌 걸로 생각한다고 해요. 3, 4년 연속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선수고 올해도 엄청 잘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제 경기에서 웨스트브룩은 33득점, 9리바운드, 8어시스트, 4스틸을 기록했어요. JJ 레딕은 드루 홀리데이가 게스트로 나온 본인 팟캐스트에서 레딕이 루키였을 때 얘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루키였을 때 레딕 팀원들이 자기를 의자에 앉게 하고 테이프로 묶고 샤워룸에 넣고 엄청 차가운 물을 틀어놓고 갔다고 합니다. 그러고 선수들은 자리를 떠났고 1시간 후에 장비 관리하시는 분이 발견을 하고 나서야 거기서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레딕이 연습에 늦어서 팀원들이 이렇게 했다고 해요. 야구 메이저리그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NBA하고 NFL에는 이렇게 rookie hazing이라고 해가지고 루키 선수들을 이렇게 못되게 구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보통은 베테랑들이 루키한테 도너츠 심부름을 시킨다던가 아니면 뭐 루키 차 안에 이 팝콘을 꽉 다 채운다던가 뭐 이렇게 하는데 이번 레딕은 조금 심하네요. 아마 그냥이 아니고 연습에 늦어서 이렇게 심하게 한 것 같아요. 즈루 할러데이는 루키 때 엘톤 브랜드가 새벽 1시에 프라이드 치킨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켰다고 합니다. 필라델피아 식서스의 조엘 엠비드 어깨 부상이 심각한 게 아닌 것 같다고 합니다. 괜찮을 것 같다고 하고 일주일 후에 재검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해요. 기자가 얼마 전 뉴욕 닉스로 간 모 하클리스한테 클리퍼스 같이 우승 가능성 있는 팀에서 닉스로 와서 6경기 연속으로 지니까 힘드냐는 질문에 네 라고 답했습니다. 본인 드림팀이었던 닉스에서 뛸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다고 했던 그때의 모 하클리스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가 않네요. NBA 리그가 미네소타 팀버울브즈에게 디안젤로 러셀을 쉬게 한 이유로 25,000달러, 약 3천만원 벌금을 물었습니다. 다른 팀들은 벌금을 안 내고 팀버울브즈는 이 많은 벌금을 내야 하는 이유는 팀버울브즈는 건강한 선수를 쉬게 해서라고 합니다. 다른 팀들은 실제로는 어떨지 몰라도 제출을 할 때는 이 선수가 부상이 있다라고 쓰고 제출을 하죠. 댈러스 매버릭스의 잴런 브런슨이 어깨 관절와순 부상을 입은 것 같다고 합니다. 시즌 아웃은 아니고 이번 시즌 중에 돌아올 것 같다고 하고 수술을 아마 시즌 끝나고 할 것 같다고 해요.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앤드류 위긴스가 오늘 레이커스와의 경기에서 등 부상으로 결장했습니다. 심각한 부상은 아닌 것 같다고 해요. 그리고 워리어스가 마이클 멀더랑 10일 계약을 맺었습니다.
마이클 멀든은 G리그에서 뛰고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워리어스의 카이 보우만이 발목 부상을 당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심각한가 봅니다. 하루 이틀 결장이 아니고 꽤 오래 쉴 수도 있다고 해요. 애틀란타 호크스의 드웨인 데드먼이 오른쪽 팔꿈치 부상으로 아웃되었습니다. 수술은 아마 안 할 것 같고 다음 3경기 정도 결장하고 월요일날 재검사를 받는다고 해요. 이제 곧 복귀하는 스테판 커리 왼손 신경에 문제가 있다고 전에 전해드렸죠. 커리의 트레이너 말에 의하면 커리는 이 신경 문제를 이겨내려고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아직은 커리가 원하는 만큼 그렇게 회복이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치만 좋아지고 있다고 하고 커리 의사는 커리 왼손 신경이 좋아지는 데까지 최대 1년까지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준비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는데 구독자분들 아프지 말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I run through the money, the pressure be calling. Left on my blessings, I feel like I'm falling. The birdie is back. Tell me I'm garbage, I'm going through something, that's why I ain't calling. Phone in progression, it's all that I wanted. The phone in affection, I summon and dub it. 'Cause bitch, I got problems on problems on problems on.